안녕하세요. 선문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졸업생 십구 학번 명소현입니다. 저는 경기도권에서 필라테스 강사로 일하다가 최근에 본가인 충청남도 청양의 센터를 개업하게 되었습니다. 필라테스 강사로서 운동을 잘 가르치는 능력도 필요하지만 많은 이들이 나를 따르며 나의 수업을 듣고 싶게끔 팬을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필라테스 강사가 되기 위해서는 정말 간단합니다. 필라테스 협회에서 진행하는 강사 교육 과정을 모두 이수하여 실기와 필기 시험을 합격한 뒤 자격증을 취득하면 됩니다. 필기는 해부학, 실기는 티칭과 수업 진행 능력을 테스트하는 것이 주로 시험 내용이고 더 자세한 것은 협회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그리고 자격증을 취득했다면 면접을 봐서 파트타임 강사나 센터를 전담하여 수업하는 전임 강사로 취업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필라테스 강사가 되는 것은 가-, 과정이 다른 자-, 직업들에 비해 진입장벽이 낮아서 쉽습니다. 하지만 강사로서 인기 있고 오랫동안 일을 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공부와 회원들을 이끌 수 있는 매력적인 강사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필라테스 강사라는 직업을 선택할 수 있었던 가장 큰 계기에는 김수연 교수님이 계시는데요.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코로나 전염병이 시작되면서 진로에 대한 고민에 어려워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김수연 교수님께 뜬금없이 상담을 신청하였고 너무 감사하게도 교수님께서 흔쾌히 상담을 받아주셔서 상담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때 교수님께서 많이 도움 주신 덕에 자격증을 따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였고 다른 분들에 비해 순탄하게 좋은 협회에 자격증반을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또 사 학년 때에는 송영주 교수님께서 현실이라는 벽에 맞는 강의와 조언을 해주신 덕에 현재 내가 생각하고 느껴야 할 현실을 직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학기 내내 이형일 교수님께서 재밌는 수업을 통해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교수님의 수업이 정말 재밌었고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짧지만 강렬했던 노희태 교수님의 애정 가득한 수업이 너무 좋았습니다. 교수님이 우리를 많이 생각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구나 라는 것이 너무 잘 느껴졌던 수업이었어서 몇 번 뵙지 못했지만 너무 따뜻한 교수님의, 교수님을 만나뵐 수 있었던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선문대학교 스포츠과학부를 졸업했다는 것이 너무 자랑스럽고 모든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입학하는 신입생과 재학, 재학 중인 학우 여러분, 남은 학교생활 즐겁게 화이팅 하시고 꼭 좋은 결과를 얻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